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들이 가장 뒤에서 많이 치는 러닝 스트로크. 야, 상대는 막 공을 좌우로 뛰라고 쫓고는데 나는 힘들어 죽겠는데 공은 쳐야 되겠고, 그죠? 힘들다, 힘들어. 그래도 이 러닝 스트로크를 잘 쳐야지만 아무래도 수비도 좋아지고 또 공격력도 좋아지니까 한번 러닝 스트로크를 어떻게 쳐야 되는지 포인트를 잡아보겠습니다. 어떻게 힘들지 않았어요?
힘듭니다.
에? 생각을 좀 하면서 뛰어야 돼. 내가 이 공을 어떻게 처리할 건가. 저기서 날라올 때부터 어느 정도 보이잖아. 이 공이 길게 오는 러닝 스트로크냐, 짧게 오는 러닝 스트로크냐. 그 공에 따라서 내가 어느 정도의 칠 거를 조금은 예상을 하면서 쳐야지만 치는 공이 좀 더 수월해요. 일단 뛰어가는 게 목적이야. 먼저 가서 가시다 보면 가잖아요. 가는데 공이 조금 여유가 있어. 그러면 정상적인 스텝으로 이렇게 왼발을 놓고 치시면 되고, 근데 확률적으로 이렇게 러닝 스트로크는요, 거의 확률적으로 쫓아가면서 오픈성으로 칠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렇게 쳐야 될 확률이. 대개 이렇게 치는 거 아니면은 대개 확률적으로 쫓아가서 이렇게 놓고 이렇게 놓고, 아마 그렇게 두 가지 종류로 아마 나누어질 건데, 첫 번째나 두 번째나 다 괜찮아요. 중요한 건 공한테 빨리 가는 게 1번이야. 가서 어떤 스텝으로 잡히든지 잡히는 스텝으로 치면 됩니다. 많은 분들이 이제 테니스 레슨을 받으면서 치면서 뭐 이렇게 꼭 이 발로 놓으라 그러니까 쫓아가다가 스텝이 안 맞는 거야. 빨리 못 쫓아가. 그러니까 무조건 러닝 스트로크는 공한테 빨리 가셔야 된다. 조금 늦게 쫓아가서 경우에는 타점이 오픈 스탠스에 걸려서 여기에 맞을 수도 있고 여기에 맞을 수도 있어. 조금 뒤에. 그러나 이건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돼. 쫓아가서 타점이 잡히는 대로 치는데, 만약에 뒤에서 좀 잡히면 텔레비에 많이 나오시죠? 특히 나달 같은 선수. 여기서 잡히니까 어떻게 돼? 밀지를 못하고, 그죠? 이렇게 이렇게 걸잖아. 이게 정상적이에요. 타점이 여기 잡힌 거야. 여기 안 잡히고 여기 잡히다 보니까 공은 본인이 냉겨야 되겠고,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한다든가 이렇게 한다든가.
어떤 상황이든 되든 간에 그렇지, 그렇게 잡히는 대로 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간단하게 제가 이제 왼손으로 치지만 보시고, 자, 이렇게 뭐 이런 거는 그렇게, 이런 건 쉬운 거야. 이런 러닝 스트로크는 이렇게 쉬운 건데 어떤 게 어렵냐? 이제 잠깐 목을 겨우 끄트머리 쫓아갔는데 그럴 때는 어떻게 했냐면 무조건 뛰어갑니다. 뛰어가서, 무조건 가서, 뛰어가서 백스윙 생각하지 마시고 라켓 내가 항상 테이크백 하는 백 면만 만들어서 이렇게 갖고 이렇게 치는 타법도 있어요. 그러면 쉽게 칩니다. 뛰어가는 거 이렇게 갖고 백스윙을 할 수 있는 시간적 여유가 없기 때문에 백스윙을 그렇게 할 필요가 없다. 그러니까 백스윙이라는 건 상황에 맞춰서 백스윙을 하면 된다. 아유, 숨차라. <laughs> 그렇지. 그렇지. 좋아요. 그렇게.
뭐라고 해야 될까? 영어로 정리해야 되는.
아주 이거 숨찬 거야. 근데 하여간에 러닝스트로크는 일단 공한테 빨리 쫓아가셔서 스윙을 자기의 평소에 치는 포핸드 스윙으로 칠 수 있으면 그렇게 칠 수 있으면 그렇게 치고, 상황이 여의치 않아서 그렇게 포핸드 스윙을 못하고 칠 것 같으면 라켓 면만 딱 만들어 빼서 치면 된다는 거죠. 그죠? 그럼 라켓 면만 가지고도 충분히 공은 소화가 되니까. 근데 일반 분들이 겨우 쫓아가는 러닝 스트로크 갖다가 그냥 평소에 하는 대로 스윙 크게 해갖고 하려니까 공하고 스윙하고 안 맞으니까 에러가 나고 결과적으로는 좋은 결과가 안 되는 겁니다. 잘 배웠습니다. 아, 됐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네.